셋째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바울이 말한 견고한 진은 신사도 운동에서 말하는 도시나 나라에 있는 마귀의 진이 아니다. 여러분, 어떤 도시나 나라에 마귀의 견고한 진이 있을 수가 있어요.
요한계시록 2장 12절로 13절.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이 권좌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권좌는 길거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 안에, 그것도 대궐 안에 있는 것이. 사탄의 권좌가 그 도시에 있었다 그러면 마귀의 견고한 진이 그 도시에 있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어떤 도시나 나라에는 마귀의 견고한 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악한 영들은 자신들이 견고한 진을 만들어 놓은 도시나 지역에서 떠나는 걸 싫어합니다. 그것에 머물고 싶어해요. 성경 마가복음 5장에서 우리는 그 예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5장 9절로 13절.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거라사 광인성에 있는 귀신들이 예수님께 간청을 했습니다. 뭐라고 간청했냐 그러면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했다. 그 지방에서 나가지 않도록 간구했다. 귀신들이 그 지역을 떠나기를 싫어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귀신들이 이 세상의 어떤 지역에 몰려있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귀신들이 몰려있기를 좋아하는 도시가 있어요. 그런 나라가 있어요. 그런 지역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마귀의 견고한 진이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지역에 자리 잡고 있는 귀신들은 그래서 마귀의 진이 그곳에서 형성이 되면 교회가 자리를 내주기만 하면 그 귀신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려고 합니다. 그 귀신들이 도시나 지역이나 나라에 영향을 끼칠 뿐만 아니라 교회에도 영향을 끼치고 교회까지도 장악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라는 도시는 동방에서 가장 부도덕한 도시예요. 음란하고 방탕한 도시입니다. 그리고 그 도시를 지배하고 있던 부도덕의 영이 고린도 교회의 틈을 타서 고린도 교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1절로 5절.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 중에 5절 말씀에 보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받게 하려 함이라. 이 구절에 대해서 교회 카페 한 회원이 인터넷 카페에 질문을 올렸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5절 말씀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요? 변승우 목사님의 진짜 구원받은 사람도 진짜 버림받을 수 있다는 책을 읽고 한 번 구원은 영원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오해하는 구절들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5장 5절 말씀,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는 어떤 말씀인지 헷갈립니다. 책에서 말하듯이 고린도전서 3장 10절로 15절에 나오는 상급을 제대로 못 쌓은 사람은 나중에 불에서 나오는 것 같은 구원은 받잖아요. 이에 대해 변 목사님께서 이건 죄가 아니라 사역에 대한 것이기에 구원받는다는 것이다 라고 하셔서 너무 이해가 되었는데, 위의 말씀을 앞뒤 문맥을 보면 근친상간의 죄로 인해 교회에서 쫓아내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사역이 아니라 죄와 관련된 부분인데도 바울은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구원받으면 잃어버릴 수 없다는 입장에서 이 구절을 들이댈 때 어떻게 해야 하죠?
아무튼 제가 보통 질문에 답을 달지 않는데 이 구절에 대해서는 궁금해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외적으로 댓글을 달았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디모데전서 1장 20절에 보면 또 다른 사람들을 바울이 사단에게 내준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처럼 바울이 어떤 사람들을 사탄에게 내준 것은 훈계를 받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회개케 하기 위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5장 5절도 같은 목적으로 사탄에게 내준 것입니다. 즉 육신을 멸하는 과정을 통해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영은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한 일입니다. 무조건 영이 구원받는 뜻이 아닙니다. 참고로 두 경우 다 바울이 몸을 사단에게 내어주었으나 그들이 여전히 살아있었다는 것에 주의하십시오. 그 시간에 그들이 회개하고 구원받길 기대한 것입니다. 이것이 이런 의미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렇지 않으면 고린도전서 6장 9절로 10절 등 다른 말씀들과 명백하게 모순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해하셨어요?
이해가 못하셨나 봐요. 아무래도 글을 읽으면 좀 집중력이 떨어지죠. 그래서 나중에 책을 사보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 현재 우리가 다루고 있는 주제와는 무관한 것이지만 여러분의 유익을 위해서 잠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해를 못하신 분은 책을 안 사셔도 돼요. 나중에 영상이 올라오면 다시 한번 주의해서 들어보시면 충분히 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고린도라는 도시에 부도덕이라는 마귀의 견고한 진이 있었어요. 그것이 교회 안까지 침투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그 도시를 다스리는 영을 다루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 남자와 그의 죄에 대해서만 다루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전략적 수준의 영적 전쟁은 성경적이 아닌 것이에요. 제 말 듣고 어떤 분은 그러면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5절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이렇게 질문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여러분, 이 구절은 에베소 6장 12절에 이어서 전략적 수준의 영적 전쟁의 요절 같은 그런 구절이에요. 신사도 운동에서 아주 즐겨 사용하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이 구절 역시 전략적인 수준의 영적 전쟁과 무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선입견을 버려야 돼요. 선입견을 버리고 문맥을 보아야 됩니다. 이 구절에서 바울은 믿는 자들이 자신들의 생각을 잘 주관해야 될 것에 관해서 쓰고 있습니다. 바울은 혼적인 묶임, 즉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생각이나 이론, 그리고 논쟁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즉 비성경적인 이론과 상상과 생각을 버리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지 전략적 수준의 영적 전쟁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 마귀의 견고한 진이 나오는데 여기 견고한 진은 도시나 나라 위에 있는 견고한 진이 아니고 그걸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의 생각 속에 형성되어 있는 잘못된 생각을 견고한 진이라고 부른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거를 깨뜨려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거를 허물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 역시 에베소 6장 12절과 마찬가지로 전략적 수준의 영적 전쟁과는 무관한 구절이에요.